최근 트로트 가수 영탁은 생소한 외모로 연예계의 화제를 모으고 있다. 영탁은 기대만큼 인기가 없었던 이전 활동 이후 음악 경력에서 꾸준한 노력과 끈기를 보여줬다. 그의 대표이사가 잠실 경기장에서 관리직 공무원을 막 만났다는 소식은 커뮤니티에 큰 주목을 끌었다. 이 경기장에서 대규모 콘서트가 임박했다는 소문이 널리 퍼졌고 팬들을 놀라게 했다. 최대 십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잠실 경기장은 연예인들의 꿈의 장소이다. 그러나 그러한 큰 경기장에서 공연하는 것은 큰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큰 도전도 수반한다. 이는 높은 행사 비용과 티켓 판매에 어려움을 겪는 것을 포함한다. 앞서 영탁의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콘서트를 여는 것이 꿈이라는 말이 시사회에서 공개돼 화제를 모았다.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한 공연에 대한 소문은 팬들의 놀라움과 흥분을 불러일으켰다. 영탁은 끊임없는 노력으로 모든 시련을 이겨낼 수 있고 큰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어 한국 가요 및 연예계에서 손꼽히는 이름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영탁의 잠실 구장 콘서트 소문을 둘러싼 열기가 팬들 사이에서도 퍼졌다. 이것은 단지 음악적인 사건이 아니라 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이다. 영탁의 지지자들은 끊임없이 그의 경력 중 가장 큰 공연을 위해 티켓을 예매할 용의가 있고 흥분을 표하고 있다. 그들은 잠실 구장이 많은 관중 앞에서 자신의 커리어를 보여주고 재능을 증명하기에 이상적인 장소가 될 것이라고 믿는다. 하지만 이런 규모의 행사를 여는 것도 적지 않은 도전이다. 성공을 위해 조직 관리, 티켓팅 계획, 행사 홍보 등의 문제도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 특히 경기장을 가득 채울 만큼 충분한 관중을 끌어들이는 것은 상당한 도전이 될 것이다. 하지만 영탁에게는 자신의 매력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그의 팬들은 영탁의 성공을 기원하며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영탁이 이번 콘서트를 통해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무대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이 콘서트는 그의 팬들에게도 특별한 경험이 될 것이며 영탁의 경력에 있어 큰 전환점이 될 것이다. 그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가 어떤 반응을 불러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된다.